전기화물차를 구매하시려는 고객님들이 가장 많이 고민하시는 세 가지를 꼽으라고 한다면 바로 가격, 편의성, 적재량일 텐데요. 이 세 가지를 모두 만족시키는 차량, 26년형 힘찬 세아밴이 23년도, 24년도에 이어 올해도 완판을 앞두고 있습니다. 현재 화이트, 블랙 색상은 모두 소진되었고요. 블루 색상만이 소량 남아있는데요. 보조금 마감 지역에는 전액 지원의 혜택은 물론이고 200만원 상당의 추가 혜택도 챙겨드리고 있으니 빠르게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소형 전기화물밴 중 유일하게 1톤까지 적재가 가능한 26년형 힘찬 세아밴은 1회 충전 시 184km로 도심형 주행에 맞춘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데요. 회생제동 기능이 장착되어 있어 최대 240km까지도 주행 가능해요. 운전자의 피로도를 낮출 수 있는 다양한 편의사양과 안전사양 역시 만족도가 높은 세아밴은 12.8인치 full HD 디스플레이로 휴대폰 연동 없이도 티맵 오토 내비게이션 사용이 가능하고요. 10.25인치 디지털 클러스터, 열선 및 통풍 시트, 오토라이트와 오토 와이퍼, 열선 내장 전동식 사이드 미러, 핸들 열선, 전자식 기어 변속 레버 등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국내 최초 신충돌 법규 인증을 받은 세아밴은 급제동 경보 시스템, 자동 비상 제동 장치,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 차체 자세 제어 장치, 경사로 저속 주행 장치, 전방 카메라 레이더 등 탑승자의 안전을 지켜주는 안전사양도 잘 적용되어 있고요. 전국 60여 개 이상의 서비스 네트워크로 AS도 문제없어요. 현재 남아있는 블루 색상도 곧 완판을 앞두고 있는 26년형 힘찬 세아밴에 대한 문의는요. 전국 1위 우수공식 대리점 아이엠EV로 빠르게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